향후 모든 피해자들이 가, 가야 할 역사의 앞길을 개척하러 갑니다. 들어가십시오. 공개제 공개 방- 제재심의위원회에 직접 따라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네, 들어가겠습니다.
네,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.
들어가서 우리의 방청권을 요청하겠습니다.
들어가실 수 없습니다.
방청하게 해달라!
금감원은 우리의 방청권을 막지 마라. 금감원은 우리의 국민의 알 권리를 방해하지 마라.
우리라는 건 우리
제재심을 분명히 요구한다. 피해 당사자가 모르는
우리 우리 제재심을 방청을 해야 되니까 가야 됩니다. 막지 마라. 막지 마라. 막지 마라.
제재심위원회에
왜 못 들어가? 야 우리 우리 우리가 당사자다.
방청권을
우린데 왜 못 들어가? 우리 거잖아 우리 우리인데 왜 못 들어가? 우리 우리가 당사자야. 우리인데 왜 못 들어가?